아니 아침에 정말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침에 눈이 뭐 제법 올 것처럼 막 그래가지고 우산 챙기고 엄청 바빴는데 지금 시청 앞에 쪽이거든요. 아, 소나무에 눈이 쌓이니까 꽃으로 보이려고 그러네. 에, 이것도 또 눈이 오니까 또 자연에 시커먼, 만약에 눈이 온다면 어떨까요? 하나님의 솜씨는 대단해요. 아니 하얀 눈을 내리게 해서 모든 어, <laughs> 나무들이 하얗게 이렇게 쌓이면 되게 예쁘잖아요. 우리 옛날에는 정말 그 눈 구경을 잘 못해. 어, 얘들 이제 다 이제 시들고 다 떨어져가고 이제 아유 강아지 풀 너희들도 반갑다. 아 근데 오늘 아침에 눈이 막 오길래 아 성격 급해갖고 그냥 어, 요거 열매, 요 열매, 요거 열매, 아 이거 하나 맛 좀 봐야지. 달아요. 요거 새콤달콤해요. 얘가 음, 오미자래요. 다섯 가지 맛있네. 다섯 가지 맛을 내는 건데 이게 어디 가니까 많아요. 돗자리 피고 막 따고 싶은 마음이 <laughs> 충동이. 아직은 힘이 있나 봐. 딸려 힘이. <laughs> 음, 오미자 맛이 나네. 하늘이 개이고 있어요. 뭐 눈 좀 오나 했더니 <laughs> 이제, 이제 다 개인 것 같아요. 우리나라도 이제 눈 구경 점점 못해요. 옛날에는 시월달이면 벌써 내가 시월달에 결혼을 했는데 눈이 한 일 미터 이상 와가지고 아버지가 하는 얘기가, 야, 이제 농사 지으시니까 너 결혼식에 쌀이라도 어디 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나가지 못한대. 참 핑계 좋으셔. 아들 같으면 안 그랬을 텐데 나가지 못해갖고 이제 <laughs> 농 같은 걸 못해. 그때 농이 엄청 최고의 농이 보, 보대인데, 아 보대는 간두고 아유 눈이 와가지고 열흘 이상을 꼼짝 못했다 그러더라고요. 여기 군포시. 저번에 꽃을 웬일로 꽃이 있나 했더니 봐, 겨울이 오니까 이 꽃도 다 가실라 그래 지금. 지금 꽃이 올 철이 아닌데 아 이제 다 가셨어. 좀 다 이렇게 봄에 꽃을 심는 건데 어쩐지 꽃이 웬일로인가. 이건 완전히 지금 심는 거는 배추 심어야 돼요. 아이, 그, 그것도 모르시나? 꽃 심으면 이게 사나 이게? 꽃이 꽃을 심으면 아 꽃이 꽃답게 있어야 되는데 꽃이 아니라 오히려 쓰레기가 되는 거지. 그렇게 되면 배추, 보라색 배추, 노랑 배추가 있어요. 겨울에 심는 거는 따로 있어요. 왜 그 심는 사람들 그거 모르나? 그냥 그냥 마구잡이 심어놓으면 되는 거야? 그걸 우리는 전문이 아닌데도 그걸 아는구만. 지금 이제 저기 동쪽에는요 햇빛이 들어가고 있어요. 저기는 벌써, 여기는 이제 건물이 여기 다 가려져서 그렇구나. 이제 햇빛이 눈 오면은 푸근해요. 진짜 오늘은 어, 장갑 안 껴도 어, 배도만 튀는데 좋았어요. 손 안 실었어. 이틀 동안 얼마나 강추였는지. 이틀 동안 고생하신 이수연 그 고모님이 안 나오셨네. 또 행여나 몸살 나셨을까 감기 걸렸을까 걱정이 되는데, 참 그렇게 봉사하시는 정신으로 사신다는 거는 사회에 일조를 하는 거거든요. 고맙죠. 감사하고 우리 아버지 같은 분, 우리 <laughs> 큰오빠 같은 분, 진짜 그런 분이 계시니까 사회가 아름답고 사회가 잘 이렇게 이어나가는 거야. 그런데잖아. 그래도 좋은 사람이 많아서 그래서 살만한 세상이라 그러잖아요. 예, 저 산이, 저 산이, 저 올라간 사람들은 계속 저 산으로 올라가요. 저도 이제 산으로 이제 도전할 거예요. 산은 못 갈 줄 알았는데 이제 갈 수 있어. 이제 산으로 가야 돼. 더 나아져야지. 건강해서 내 자신을 추구를 해야 돼. 좀 더 건강하도록. 어, 전에도 뭐 이 경치 찍었는데, 어, 지금 하늘이 이제 맑아지고 있네요. 이제는 눈 구경 이제 언제 할지 모르겠네. 눈이 온다는 거는 날씨가 푸근하다는 거거든요. 진짜 푸근해 지금. 엄청 싸매고 왔는데, 아, 새벽에는 정신없이 나와요. 어떤 때 보면 미니 치마도 탁 그냥, 어? 칼라로 탁 입으려고 하면 아, 잊어버리고 그냥 나오네. 쫄바지 입고. 물론 뭐 쫄바지도 조금 <laughs> 저기서 바지는 바지죠. <laughs> 기쁨 좀 잡으려고 예쁜 색깔 입어야지 잊어버렸어. <laughs> 정신없어갖고 출근 준비해주고 뭐 하다 보면 정신이 어디 있느냐. <laughs> 재밌어 하루가. 경자스에서요 제가 감을 먹었어요. 감 세 개나. 저기 좀 감이 떨어졌을 텐데, 아, 저 먹으러 가고 싶은데. 자, 지금 감이, 저 감을 따러 가야 되는데 감이 다음에 뻘겋게 있으면 그거는 나 먹으라고 놔둔 거야. <laughs> 먹는 사람 임자. <laughs> 저 따달라니까 따면 안 되지. <laughs> 따면 안 되는데. 아, 떨어지는 거 먹어야지. 대봉 가면 맛있더라고. 엄청 달아요. <laughs> 사 먹는 것보다 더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하여튼 지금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. 음. 아이고, 그런데 가서 노래 좀 틀어놓을까요? <laughs> 재미로. 지금 걸어가려면 시간이 걸려요. 참나, 내가 지금 이상하다. 저기 봐. 이 지금 하여튼 뭐 오늘은 눈 오는 거 찍었기 때문에 더 <laughs> 예, 그러다 갔어. 부산 항구 타이틀곡 반갑습니다. 그리고 또 날씨 나가면서, 예, 하면서 또 유튜브 또 올릴게요. 푸르른 이 솔잎, 아, 마음이 푸른 건 신선함, 신선함. 이 공기가 이 나무들 때문에 좋은 거예요. 어우, 새들 있네, 얘들아. 어디 새가 있네. 얘들이 소리가 시끄러워. 얘들은 소리가 좀 그래. 어? 너희들은 빽빽 빽빽거리는 거 목소리가 별로 안 좋아. 새가 새 소리가 나야 되는데 여기 밑에도 있네. 어디? 어, 이것도 새. 이것도 기, 기지? 너 색깔이 비슷해갖고. 어서 봐. 어, 어, 여기 있다. 비슷해서 새가 어디? 어, 너희들이 또 이 무대를 장식해주는구만. 어이, 날아가면 어떡해? 어, 날아가면 어떡해? 어? 어디, 어디? 어디로 갔어? 어, 어, 좀 모델 좀 대주지. 음, 감사합니다. 부산. 오, 여기 비둘기 있네. 오, 고마워, 고마워. 너희들 또 한번 하는구나. 어디? 어, 그래. 뭘 먹을까요? 응? 비둘기. 비둘기들, 어휴, 반가워. 음, 이렇게 한 쌍으로 다녀, 얘들도. 참, 사람도 한 쌍이 보기 좋듯이. 얘들은 짝을, 뭐, 이렇게 다시 만나고 이런 게 없대요. 얘들은 짝 하나로. 그 좀 이상하죠? 죽으려면 같이 죽나 그러면? 같이 태어나고 같이? 얘들은 비둘기처럼 다정한 노래가 많죠. 그리고 성령 하나님, 성령 예수님, 비둘기를 상징 많이 해요. 신선함, 깨끗함. 반가워요, 비둘기들.
반가워요. 얘들 도망도 안 가네. 음, 얘들 뭐 먹을 거 줄 게 없네. 어, 어. 씨앗을, 얘들도 씨앗을 먹어. 씨앗을 먹고, 어디, 어디, 어휴, 너희들이 모델 대신 내줘 고마워요. 음, 고마워. 감사해요. 아유, 감사해. 아유, 내 눈에 띄어서 너무 고맙네. 오늘은 너희들 때문에 내가 마음이 또 행복했어요. 아, 부산항구 권현자였습니다. 또 봬요.